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요즘에 시장 방향성이 가늠이 안 되는 시장인데요. 그래서 이번 주 빅테크의 기업 실적이 더 중요하겠죠. 최근에 또 AI 열풍으로 이 엔비디아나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는요, 연이어 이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서 이후에 주가 흐름을 좌우할 것으로 좀 예상되고 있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바로 이 미국 증시가 어제 크게 상승해줘서 이 코스닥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제 1월 달도 마무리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요. 무리하지 마시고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태광산업인데요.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내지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특별 선물 준비했으니까 1월 가기 전 꼭 챙겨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태광산업은요, 바닥을 길게 다지면서 횡보하던 끝에 이렇게 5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고점을 찍었습니다. 찍고 쭉 좀 내려오는 시점이긴 해도 전일 대비했을 때 한 3% 이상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사실 그동안 좀 없었던 거래량도 올해 들어오고 나서 특히 뒤로 갈수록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는 가운데 5거래 연속 상승과 더불어 52주 신고가 경신을 했습니다. 일단은 그러면서 지금 80만원대 돌파를 일단 했고요. 거래량도 좀 크게 증가하고 있잖아요. 이제 뭐 시총도 곧 1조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23일을 제외하고 19일부터 29일까지요. 18% 미만의 상승폭을 기록을 했고, 사실 그동안 정말 지루하게 횡보를 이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는 가운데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 한 가지 짚고 넘어가실 게 뭐가 있냐. 자, 여기서 이 PBR주 바로 아실 필요가 있는데, 이 PBR이 아무리 낮아도요, 이 부채 비율이 높은 기업은 저평가 기업이 아닙니다. 특히나 지금 아무래도 부채 비율 한 100%에서 한 300% 정도 넘어가는 기업은 거르실 필요가 있고요. 은행이나 증권 관련주는 별도 적용됩니다. 여기 또 PBR 낮은 상태로 자, 로우 이렇게 10이 넘지 않는 기업은 걸러야 돼요. 돈을 잘 못 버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PBR 중에 유통 물량 적은 주식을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세 개를 만족하게 되면 정부 정책답게 급등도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지금의 대형주는 바로 태광산업, 반면 소형주는 인터지스입니다. 여러분 인터지스 같은 경우에 소형주인데 시총이 720억이 불과하고요. 영업이익이 350억, 매출이 7천억, 유통 물량이 25%고요. 지금 PBR 같은 경우에는 0.25, BPS는 9,300원이고 현 주가는 2,400원입니다. 자, 그래서 이건 여러분 바로 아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그럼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상 이제 바닥을 다져왔고 이렇게 그쵸? 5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고 고점도 찍은 자리에서부터 과연 주가 흐름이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특히 지금처럼 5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태광산업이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또 이슈들, 또 모멘텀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이제는 바로 선택과 집중할 때가 온 거죠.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매수 매도가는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뭐 물려 계시던 아니면 관망만 하고 계시던 아니면 내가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등등 여러 질문들 많으실 겁니다. 그럼 주저하지 마시고 질문 주시게 되면 제가 그 질문을 받고 한 분 한 분 차례대로 답변도 드리고 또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보 좀 느리시거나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태광산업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3588번으로요. 문자로 태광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방법도 세워드릴 거고, 이제 주가가 다시 한번 여러분 우로 올라가는 건 맞지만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텐데 여기 이런 절대로 일희일비하지도 마시고 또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도 마시고요. 확실하게 좀 대응 전략 세워가시되 제가 한 분 한 분 구간은 구간에서 충분히 소통할 겁니다. 이 소통을 통한 피드백 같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죠? 태광산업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3588번으로 태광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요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개개인마다 개인차가 좀 있어요. 바로 수익률이 달라지거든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이런 확실한 기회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태광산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실 그동안 주가가 보시면 아셨겠지만 길게 횡보를 너무 길게 이어왔어요. 그래서 지루한 횡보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고요. 자, 이 흐름을 고스란히 반영하듯이 자, 5거래 연속적으로 상승도 했고 오늘 52주 최고가 경신을 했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지금요, 이 태광산업의 가장 큰 이슈는 뭐냐면 자, 현재 이거죠. 태광그룹 이호진 전 회장에 관한 논란이거든요. 이게 크게 두 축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하나는 바로 기업 총수의 비위 의혹이 불거져 나온 거고요. 또 다른 한 축은 이 전 회장이 연루된 사건을 둘러싼 바로 정부 결정에 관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호진 전 회장의 이 횡령, 그리고 또 하나가 바로 이 배임 의혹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연루된 이 사건을 통해서 정부 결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라는, 사실 자세한 내용은 너무나 방대해요, 여러분. 좀 많기 때문에 제가 다 일일이 열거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지금 태광그룹에 놓인 이 이슈, 김치, 와인, 강매 사건인데 전말에 대한 얘기는 제가 여러분 하나의 자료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해요. 단순하게 지금 이렇게 5거래 연속적으로 오른 것인지, 그 의의 주가 흐름이 과연 상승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하락으로 이어질지 그냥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이거든요. 더구나 요즘 시장 자체가 워낙 변수가 많은 시장이다 보니까 좋은 뉴스보다는 안 좋은 뉴스가 많은 게 사실이에요. 그럼 사실상 지금처럼 5거래 연속적으로 오르고 또 52주 최고가를 경신할지라도 왠지 불안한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마음도 흔들리잖아요. 또 앞으로 나올 게 무조건 호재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악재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장에 내가 지금 여기서 팔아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5거래 연속적으로 올랐지만 과연 주가 흐름이 내일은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잘 모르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문자를 좀 미리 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일일이 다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태광산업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3588번으로요. 그냥 태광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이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여러 세력들은 늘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쭉 알고 있어서 어느 순간 어느 타이밍에 올리고 내릴지를 안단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이 부분 체크할 거고요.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걸 없다 생각해 보시면 정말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도 돈이지만 확실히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면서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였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다 태광산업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3588번으로요. 태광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여러분 혹시라도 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저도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답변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여러분 정말 기대가 더 커져서 좋은 결과 얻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리려고 특별 선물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1월을 맞이해서 2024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1월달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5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AI, 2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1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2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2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5000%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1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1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1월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010-8099 3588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099-3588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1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